다말은 유다의 둘째 아들 오난마저 죽게 되자 자신의 아버지 집에 내려와 그곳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렀고 마지막 남은 유다의 아들 셀라는 장성하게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결혼할 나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자신의 남은 마지막 남은 셀라를 다말의 남편으로 내어주지를 않습니다. 둘째 아들 오난까지로 해서 다말과의 모든 관계를 청산하고자 한 것입니다. 다말에게 셀라를 보냈다가 그마저도 죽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유다의 아내는 죽었고 유다는 슬픔을 이겨낸 후에 이제 오늘 본문 말씀처럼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향하게 됩니다. 딤나로 향한 이유는 그곳에 양털 깎는 자가 있어서 양떼들을 몰고 그곳에서 양털을 깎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유다가 딤나로 이동한다는 이 소식이 다말에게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다말은 그쪽으로 향하여 나아가기를 시작을 합니다. 일찍이 이미 유다와 다말의 관계는 어쨌든 간에 끝난 것으로 보아야 되는데 다말은 그 끈을 놓치지 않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서 이야기해봤자 무엇이 남겠습니까? 첫째 아들이 죽고 둘째 아들이 죽고 그 죽은 상처만 끌어올려질 수 있는 것이요. 또 가서 항변한다고 해서 유다가 셀라를 주지도 않을 것이지만 어떤 이유인지 이 딤나로 다말이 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셀라를 주지 않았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시아버지가 가고 있는 딤나로 가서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머물러 있는 이 다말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의 복장이 독특하지요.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누군지 아무도 알아볼 수 없도록 얼굴을 꽁꽁 싸맨 채로 그 딤나 길곁에 있는 에나임 문에 머물러 있는 우리 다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모습으로 그곳에 있는 것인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이 다말에게 있어서는 이 순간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생 과부로 지내다가 인생을 끝낼 수는 없습니다. 자신도 한 남편의 아내가 되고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가 되어서 남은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요구하고 있지만 그 권리를 부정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다말이 결정한 것은 남편을 주지 않고 아들을 주지 않는다면 이 유다를 통해서라도 임신하여서 생명을 이어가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곳에 머문 것입니다.
그곳에 이제 유다가 지나가게 되고, 그리고 자신의 며느리지만 그곳에 거주하는 창녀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둘이 동침을 하게 되고, 그때 그곳에서 다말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상황이 말도 되지 않는 전개를 펼쳐지게 된 것은 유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가 마땅한 권리를 찾아주었어야 하지만 유다의 마음속에는 다말에 대한 조금의 자비심도 있지 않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 셀라는 중요하지만 셀라의 미래는 소중하고 셀라가 행복하게 사는 것은 너무나도 아주 정당하고 필요한 것이지만 다말의 인생에 대해서는 조금도 배려하지 않는 것이지요. 그가, 그녀가 과부가 되어서 평생 가난하게 살고 사회적 약자가 되어서 소외되어 살아가는 것, 외롭고 쓸쓸하게 인생을 맞춰 가는 것까지 돌아보지 않는 유다의 이기적인 모습을 살필 수가 있겠습니다. 내 아들은 행복해야 되고 남의 딸은 불행해도 된다는 너무나 이기적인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야곱의 부성애를 완전히 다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로서 두 아들을 잃고 마지막 남은 아들에 대한 그 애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 아들마저 죽으면 나는 살아갈 이유가 없다. 그러니 내 목숨보다 소중하게 여기고 내 남은 아들을 지켜야지, 뭐 이런 부성애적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남은 셀라를 주지 않으면 다말의 인생은 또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비참합니까? 아니, 눈앞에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약이 있는데 그 약이 없어서 병들어 죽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 약을 눈앞에 두고 약도 먹지 못한 채 죽어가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아니, 셀라가 앞에 있고 그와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으면 다말의 인생은 전혀 새 삶을 살 수 있는데 그 기회가 눈앞에 있고 마땅히 그것을 유다는 이루어줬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루어주지 않는 이 유다를 보는 다말의 마음은 얼마나 많은 원망이 있고 답답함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이야기의 내용은 유다 입장에서 이해하면 안 됩니다. 다말 입장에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주도권이 있고 강한 자의 입장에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약자, 가난한 자, 고통받는 자의 입장에서 성경을 해석해야 이 스토리가 이해가 되는 것이죠. 죽은 자는 죽었지만 산 자는 어떻게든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남겨진 다말 그의 인생을 유다가 책임지고 어떻게든 이 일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되는데 너무나도 무심하게 행동한 결과 이렇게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동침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다말이 임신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상황은 유다 탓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을 무엇이라 계시하는가, 여러 가지 이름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으로서 자신을 계시하신 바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시는 하나님, 사회적으로 위축되고 가난하고 고통받고 있는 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예수님을 믿은 성도들의 공동체, 교회가 결성되고 나서 그 교회가 주되게 한 사역의 첫 번째가 구제 사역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사회적 약자들을 교회가 돌아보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재산을 다 모아서 구제하는 데 사용하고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사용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교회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그 안에서 어렵고 힘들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용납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끌어안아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임을 초대교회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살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 보면 야고보 사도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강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꺼내어 듭니다. 아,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이 교회 안에 왔을 때 그들을 차별하지 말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금가락지를 끼고 좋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가 올 때는 이쪽으로 오십시오 하고 좋은 자리를 내어주고, 남루하고 거지꼴이 돼가지고 가진 것 없는 자가 성전에 들어와 회당에 들어와 신앙생활하려고 할 때는 아주 얼굴이 굳어가지고 저 구석에 앉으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믿음에 위배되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리어 부한 자들은 내버려 두시고 가난한 자들이 그 고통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이신데, 어찌 너희가 가난한 자를 구원하시고 그에게 자비를 베푸신 주님 앞에서 돈 많은 자들을 선택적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선택을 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교회 안에 돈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교회 일을 이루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분리돼야 됩니다. 세상의 논리, 부의 논리를 가지고 오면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도 빈털터리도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낙심하고 상처 입고 고통받고 질병으로 괴로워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다가 마지막 예수님 그 끈을 붙들고 마지막 소망을 가지고 온 자들을 낙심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는 것이요, 그것은 복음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행동이기에 그것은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다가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다른 이들을 돌아보는 마음이 없었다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무엇이라 말합니까? 너는 내게 먹을 것을 주었다. 너는 내가 굶주리고 헐벗을 때 내게 옷도 주고 나가 내가 머물 수 있도록 나를 배려해 주었으니 나의 영생에 참여하라. 그러자 누군가가 그러죠. 하나님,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 먹을 것을 드린 적도 없고 예수님께 옷을 드린 적도 없고 예수님과 만난 적도 없는데 제가 무엇을 예수님께 해드렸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만 잘되고 나만 복받고 내가 내 믿음으로 천국 가고 이런 종류의 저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구원받으면서 그 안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요, 그 안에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받는 자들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영역까지 이르라고 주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가 한국 땅에 세워지고 교회는 구제 사역을 멈춤이 없이 이루었습니다. 그냥 교회가 모여서 헌금 많이 모아서 건물 올리고 그 안에서 찬양하고 기뻐하고 우리 천국 가네, 그러다가 죽고 마면 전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죠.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 눈물 흘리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 안에 천국의 소망을 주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할 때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살아갈 때 이 돈 때문에 세상에서 망하고 또 교회 안에서 돈으로 차별받는 그런 세속적인 교회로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하나님의 교회에 오면 누구라도 영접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겠습니다. 다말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교회가 아니라면 유다와 같이 나만 소중하고 내 가족만 중요하고 다른 사람의 고통에 아무런 감흥이 없다면 이곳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나만 생각하면 지옥이지만 연약한 자를 돌아볼 수 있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줄 수 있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가난했던 자도 부했던 자도 차별 없이 가는 곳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빈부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날 하나님께서 복을 주면 그 사람은 그날로 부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를 거두시면 그 사람은 거지가 될 것입니다. 사람이 부하고 가난한 것은 주님의 손에 달려져 있고 언제라도 뒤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완벽한 것은 없어요. 부자였고 떵떵떵 살다가 어느 한순간에 사업망해서 거지 되는 것 순간의 일입니다. 가난하고 비극적인 삶을 살았지만 또 자수성가해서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에 관심 없으십니다. 가난해도 어려워도 힘겨워도 그 안에 예수님의 믿음으로 부요해질 수 있다면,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부자는 떵떵거리며 살았지만 결과적으로 심판받아 음부로 떨어지고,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그 믿음의 부요함을 통해 가난하고 처량했어도 영원한 천국에 올라가는 것을 보면 우리가 어떤 곳에 초점을 두고 어떤 사람으로서 어떤 신앙인으로서 사람을 대하고 그 안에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는지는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 사람을 돈으로 차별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 온전히 누군가를 영혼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오늘 다말과 같이 어려운 사람들 주변에 있다면 돌아봐 주시고 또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교회는 가난한 부자만 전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내가 돈 많은 사람 <laughs> 전도해서 십일조 많이 되는 사람을 데려와야 목사님이 좋아하시겠구나. 가난한 사람 데려오면 교회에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전도하지 말자. 그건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네, 재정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누구라도 예수님 믿을 수 있다면 그 영혼을 보고 그 영혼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전도하는 것이 옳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가난한 사람도 있어야 되고 부유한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건강한 사람도 있어야 되고 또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다 와서 이곳에서 예수님 만나고 하나의 교회를 이룰 때 그것이 곧 천국의 역사를 이룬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사랑의 실천을 이루는 우리 성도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